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장중에 널뛰기를 하긴 했지만 결국에 상승으로 마감을 하기도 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꾸준하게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걱정할 필요 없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아무리 시장이 빠지면서 개별 종목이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장 빨리 반등하는 종목이 그 조정 기간에서 자리를 얼마나 잘 지켜냈냐, 거기서 판가름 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만큼 정말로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종목이 없죠. 이미 큰 손들도 상승에 기대하는 매매 패턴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었던 두산에너빌리티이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주가가 빠지는 와중에도 나온 물량은 아주 극소수였습니다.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은 최근 가장 높았던 비중을 보였었던 24일과 비교해 봤을 때 0.5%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물량 관리를 정말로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주가가 더 떨어지지 않게 방어를 하고 있던 거였죠. 이게 공매도에서도 확연히 드러나는데 공매도 매매 비중을 보면은 오히려 지난주 하락했을 때가 그 이전보다도 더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최근 3일간은 더 줄이고 있는 추세인 게 바로 확인이 되죠. 거기다가 공매도 평균가도 종가보다도 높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건 당일 주가의 흐름에 따른 단기 차익을 노린 공매도였을 뿐인 거고 장기적으로 추세를 하방으로 누르려는 시도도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로 큰 손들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상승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지난주 금요일에 증시가 엄청나게 하락하면서 마치 장기 하락의 신호인 것처럼 보였었지만 바로 반등을 또 해주면서 한국 증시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주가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언제든지 급등도 나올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모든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다 높이고 있었죠. 특히 아마존 웹서비스 에너지 전략 담당자가 최근 두산에너빌리티 제조시설을 찾아서 엑스에너지 소형 모듈 원자로 시제품을 직접 확인까지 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핵심 기자재를 납품하는 엑스에너지의 차세대 SMR인 XE100 시제품을 확인하고 두산이 보유한 풍력, 증기, 가스터빈 등 원전 기자재 제조 역량까지 점검을 했는데, 이번 방문은 지난달 워싱턴 DC에서 체결된 두산에너빌리티와 아마존 웹서비스, 엑스에너지, 한수원 간 전략적 협력의 연장선으로 보여집니다. 이거는 단순한 실사를 넘어서 MOU가 실무적, 기술적 검증 단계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특히 4개사는 MOU를 통해서 SMR의 설계, 건설, 운영과 공급망 구축, 투자, 시장 확대 전반에 대해 공동 대응하기로 합의도 했고, 특히 아마존 웹서비스가 7억 달러를 투자해서 추진하는 5기가와트 규모의 SMR 상용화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는 엑스에너지 800메가와트급 SMR 64기를 활용해서 2039년까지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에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
AI와 초대형 클라우드 서비스의 급성장으로 전 세계 전력 수요 구조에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죠. 미국만 하더라도 AI 학습용 데이터와 대규모 서버팜 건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발전 설비 증설 수요가 단기간 내에 급등하고 있기도 합니다. 미국 에너지 정부청에 따르면은 2025년 기준 미국 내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은 전체 전력의 8%에 이르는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특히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같은 대형 IT 기업들이 동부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무려 500개 이상의 신규 또는 증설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센터는 대용량, 상시 가동이 가능한 안정적 전력원이 필수인데 재생에너지는 간헐성으로 인해서 기저부하를 충족하기가 어렵고 배터리 저장 기술도 아직 대형 데이터 센터의 24시간 전력 공급을 완전히 대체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LNG 복합발전과 가스터빈이 현실적인 전력 공급 해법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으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이 대용량 380메가와트급 실증 성공과 non OEM 핵심 부품 국산화 상용화까지 순항을 하면서 북미 시장 진출 및 대규모 수주도 곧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주가 움직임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접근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저희랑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여기 적혀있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원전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미 한국 시장 코스피 5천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정부의 정책 방향을 주식시장으로의 부의 이동이라고 정확하게 인지를 시켜줬고, 그러니까 코스피는 연이어서 최고치를 찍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또 이렇게 급등하는 시장에서 한 종목만 바라보지 마시고 매일매일 급등하는 이런 종목도 매수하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이런 급등한 종목들 지금 잘 매수하셔서 수익 내고 계시나요? 못 그러신 분들이 태반일 겁니다. 남들은 이렇게 잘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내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뒤처지지 마시라고 제가 이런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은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같은 번호입니다. 써있는 대로 숫자 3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씩만 발송을 해주시면은 문자를 발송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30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6월과 7월에 저희가 알려드렸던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19일 날 추천드렸던 위메이드 플레이입니다. 오전 8시 반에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문자를 발송해 드렸고요. 매수가는 7,600원 부근에 잡으라고 했고 목표가는 12,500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딱 매수하자마자 전날 하락했던 거를 다 돌려버리면서 그 이후에 딱 4일 만에 무려 64.2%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12,500원까지도 쭉 갔다가 다시 하락을 했죠. 그리고 6월 30일 날 추천했던 강원에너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8시 38분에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매수가는 6,700원, 목표가는 11,000원이었습니다. 매수하셔야 될 이유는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를 한번 볼까요? 강원에너지도 정확하게 눌림목에 딱 매수해서 마찬가지로 4일 만에 63.9%의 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그냥 무조건 11,000원 딱 올라오면 그냥 매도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3만원을 가던 4만원을 가던 그 뒤를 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 금액에 더 욕심내지 말고 그냥 딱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번 달 1일날 안내해드렸던 다날입니다. 다날도 8시 21분에 장 시작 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5,800원, 목표가 8,400원이었습니다. 다날 역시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눌림목 매수 아주 잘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걸려서 목표가까지 딱 올라갔고 수익률은 거의 45%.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매수해야 될 금액과 매도해야 될 금액 저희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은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 모두 다 합치면 공통점이 있죠. 바로 오르던 말던 무조건 목표가에 닿으면 그냥 무조건 매도였습니다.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에는 원칙이 정말로 중요하죠. 이 원칙을 세워놨으면은 주가가 더 오르던 말던 그 원칙에 맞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듭니다. 솔직히 언제 매수하라 해서 매수하는 건 너무나 쉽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매도죠. 매도를 해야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 매도 타이밍 잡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데 진짜 매도했더니 더 올라가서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분명히 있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매도 타이밍 놓치고 욕심부리다가 오히려 떨어진 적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이게 맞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기계처럼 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면은 예약 매수 걸어 놓고 매도 가격에 또 매도만 딱 걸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그렇게 해서 하루 한 종목씩 10%만 투자를 해보시면은 딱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 뒤에 내 계좌는 여러분들의 상상을 뛰어넘게 될 겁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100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10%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572.75%, 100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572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세 상승하는 장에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 하나하나 말고도 여러분들도 직접 상승할 종목을 고르고 매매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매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가는 방법인데, 세력들은 대부분 보면은 장기간 매집을 하다가 딱 타이밍이 되면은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급등을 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바로 딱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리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딱 알아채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만 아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골고루 매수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수익만 쌓아갈 수가 있으시겠죠. 이 방법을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보고 잘 따라 하셔서 이 상승하는 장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HTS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100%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25,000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21,000원의 주가가 40,000원까지 올랐었고 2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4만원 하던 주가가 85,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1파, 2파, 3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21,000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8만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3개월 만에 300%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역시 이 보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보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BHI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100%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LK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GNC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70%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DS 단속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7만원에서 17만 5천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100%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IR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